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를 뒤져서 찾아낸 상상 초월, 기상천외한 예술 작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예술은 가슴 찡하고 아름다운 그림이나 멋있는 조각상만 생각나시죠? 아니죠. 예술의 세계는 훨씬 넓고 다채롭답니다. 가끔은 이게 예술이라고 싶은 작품들도 많다고요. 자, 그럼 도저히 예술이라고 볼 수 없는 놀라운 작품들을 만나볼까요? 출발! 자, 여러분 첫 번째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바로 마우리치오 카텔란의 샘 되시겠습니다. 평범한 병이 같죠? 하지만 깜짝 놀라지 마세요. 이 병이 무려 18캐럿짜리 순금입니다. 2016년 구겐하임 미술관에 전시됐을 때 난리였죠. 관람객들이 실제로 이 황금 병기를 사용할 수도 있었다는 사실. 하지만 이 귀한 병기가 2019년에 사라졌습니다. 누가 훔쳐갔을까요? 아직도 미스터리입니다. 소비주의나 값비싼 물건에 집착하는 걸 꼬집는 작품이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변기가 예술이 될 수 있을까요? 자, 다음 작품은 마음 단단히 먹고 보셔야 할 겁니다. 바로 피에로 만조니의 예술가의 똥입니다. 제목 그대로 작가가 자기 똥을 깡통에 똥을 담아서 그것도 돈 받고 팔았다는 거죠. 1961년에 만들어진 이 작품, 지금 경매에 나오면 수십억 원을 호가한다고 합니다. 똥이 예술이 될 수 있을까요? 이번 작품은 독특합니다. 아나 멘디에타의 나무 구멍인데요. 작가가 나무에 자기 몸을 눌러 찍은 흔적을 사진으로 남겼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작가는 자연과 인간의 연결, 조화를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원시적이면서도 신비로운 느낌이 들죠. 나무에 몸을 찍은 게 예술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이번엔 정말 심플한 작품입니다. 로버트 라우센버그의 빈 캔버스. 제목 그대로 아무것도 안 그려진 텅 빈 캔버스입니다. 어? 이게 뭐야? 장난해? 싶으시죠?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무의 개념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해요. 과연 빈 캔버스가 예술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하네요. 이번 작품의 주인공은 버려진 가구입니다. 레이첼 휘트리드의 삶의 흔적인데요. 작가는 가구들을 석고로 본을 떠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각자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죠? 주변의 것들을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의 무제는 슬픈 사연을 담고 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을 떠올리며 만든 사탕 더미입니다. 반짝이는 게 아름답기도 하고 쓸쓸해 보이기도 하죠. 관람객들은 사탕을 가져갈 수 있어요. 사랑과 이별, 그리고 기억의 유한함을 표현했어요.
이번 작품은 무거운 주제를 다룹니다. 도리스 살세도의 내가 살던 집인데요. 폭력으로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 만들었어요. 가구들을 콘크리트로 덮어 묵직한 무게감을 줍니다. 상실과 고통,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린 사람들에게 위로를 건네고 다시 일어설 희망을 전하고 싶었죠. 자, 이번엔 몽환적인 아름다움을 느껴볼까요? 올라퍼 엘리아슨의 무제, 구름입니다. 작가는 실내에 인공 구름을 만들어냈어요. 관람객들은 이 구름 속을 걸으며 신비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빛에 따라 변하는 구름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죠? 이번 작품은 빛을 이용해서 공간을 새롭게 창조했습니다. 제임스 터렐의 무제, 빛이라는 작품인데요. 작가는 빛을 이용해 착시 효과를 만들어냈어요. 빛만으로 환상적인 공간을 만들어내다니 놀랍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작품은 바로 존 케이지의 4분 33초입니다. 이 작품은 무려 4분 33초 동안 아무런 소리도 나지 않는 작품이에요. 에이, 아무 소리도 안 난다고? 이게 무슨 예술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세요. 주변의 작은 소리들, 숨소리, 기침소리, 심지어는 에어컨 소리까지 평소에는 듣지 못했던 소리들이 들리지 않나요? 와, 정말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봤죠? 세계 각지의 독특하고 기발한 예술 작품들, 정말 상상 이상으로 신기하고 재미있죠? 예술은 감정을 움직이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기회가 된다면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직접 느끼는 감동은 상상 이상일 거예요.